오늘 주일 예배에 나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 교회를 방문하신 분은 예배 후 새가족팀의 안내를 받아 함께 친교하시기 바랍니다. 부활절 칸타타 절기 찬양단을 모집합니다. 찬양으로 함께하여 주실 분은 찬양대 연습실 피아노 위에 있는 등록지에 이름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연습은 이십삼 일 주일부터 오전 열 시에 시작합니다. 문의는 고택수 장로님 또는 정정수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늘푸른 마을 모임이 이월 이십팔 일 오전 열 시에 있습니다. 이 차 사랑방 모임이 이월 이십팔 일에서 삼월 이십이 일에 진행되며 사랑방 목자 목녀 모임은 삼월 일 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초등부실에서 있습니다. 삼월 이 일 주일에는 플룻 연주자이신 송솔나무 러시아 선교사님께서, 그리고 사월 육 일 주일에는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라는 찬양을 부르신 조수아 선교사님께서 본 교회를 방문하시어 특송하여 주십니다. 아프가니스탄 난민 영유아와 어린이를 위한 장난감과 옷 도네이션을 받습니다. 새 거이거나 상태가 좋은 장난감과 깨끗이 세탁된 옷을 로비에 비치된 상자에 기부하실 수 있습니다. 옷은 한 가정당 세 벌까지만 하실 수 있으며 신발과 액세서리는 받지 않습니다. 김영일 집사님께 문의하여 주시고 마감은 이십삼 일까지입니다. 삼월 일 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무료 안과 진료를 실시합니다. 대상은 십팔 세 이상으로 건강보험이 없는 분들을 우선으로 선착순 접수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포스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구 일 주일부터 직분자 선거가 실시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오늘 예배 시간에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십사 차 베델 선교대회가 이십일 일 금요일부터 이십삼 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총체적 위기를 돌파하는 총체적 선교라는 주제로 장창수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자세한 일정과 내용은 오늘 주보 칼럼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선교대회 기간 동안 귀한 말씀을 전하여 주실 장창수 선교사님의 인사 영상을 함께 나누신 후 이강무 장로님께서 다시 일어나 라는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웹 국제선교동원팀에서 부대표로 사역하고 있는 장창 선교사라고 합니다. 아, 이번에 포틀랜드 베델 장로교회에서 초대해 주셔가지고요, 선교 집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총체적 난국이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참 어렵죠. 여러 가지가 겹쳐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견고하게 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함께 이 이야기들 나누려고 합니다. 특정 사역이 아니라 어떤 특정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닌 나의 이야기, 우리의 이야기들을 생각하고 또 교회로서 우리가 걸어갈 길을 점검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종교는 위대한 것을 평범하게 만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기는 하나님의 선교는 평범한 것을 들어 위대하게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지금 아프리카 한 나라를 방문하는 중에 촬영한 거라 좀 보기 불편하실 텐데요. 이제 일 마치고 또 정한 날에 찾아뵙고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나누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함께 뵙고 함께 말씀 나눌 날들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